자, 십팔 번입니다. 오답률 이 위. 자, 이 왜 오답률이 이 위가 되었을까요? 시험일 기준으로 오답률이 이 위인데요. 어, 일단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우리가 항상 익숙한 관습 있죠. 어디서 어디로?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 그러니까 공기 덩어리가 이렇게 타고 넘어와. 그렇게 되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되죠. 왜? 풍하측을 타고 내려오면 반드시 기온이 증가돼야 돼. 그래서 B에서 타고 올라가서 내려온 거예요, A로. 그렇기 때문에 기역, 공기 덩어리는 A에서 B로 이동하였다. 이게 틀린 거예요. 이게 팬 현상 아닙니까, 여러분들? 팬 현상. 자, 그러면 이제 H는 천팔백 도이다. 아, 천팔백 도가 아니고 천팔백 미터이다. 자, 그러면 이 천팔백 미터를 어떻게 구하냐? 삼십 도가 있고 삼십사 도가 있네? 아, 이슬점이 여기서 이십이 도네? 아, 상승 응결 고도가 일단 일 킬로미터가 되겠구나. 아, 그러면 온도가 감소되다가 좀 다르게 감소되다가 증가돼가지고 삼십사 도가 되게끔 하면 우리가 모르는 일 차 방정식이 나오겠구나. 그러면 풀면 되죠, 이제. 고민하지 말고 푸세요. 자, 처음에 온도가 몇 도예요? 삼십 도죠? 자, 들어갑니다. 그러면 상승 응결 고도는 티 마이너스 티디, 기온 빼기 이슬점 곱하기 백이십오 미터. 그러면 천 미터가 나오겠죠. 일 킬로미터가 나옵니다. 자, 일 킬로미터 올라갈 때 어떻게 감률? 건조 단열 감률로 되겠지. 건조한 공기니까. 건조한 공기인 거 어떻게 알아요? 공기 기온이 삼십 도고 이슬점이 이십이 도인데 그러면 당연히 건조한 공기죠. 그러면 얘가 십 도가 떨어진단 말이야. 여기 상승 응결 고도라고 해봅시다. 여기를 일 킬로미터. 그러면 H를 킬로미터 단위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제 어떻게 감소하느냐? H 빼기 일 킬로미터는 몇 도 감소해요? 오 도 떨어지는 거예요. 킬로미터당. 그러면 얘가 요렇게 되겠죠. 됐죠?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더해줘야지. 더해줘야 안 되겠습니까? 더해줘야 되겠죠? 이때는 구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습윤하잖아, 공기가. 그래서 습윤 단열 감률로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내려올 때는 비가 다 되어가지고 내려오기 때문에 건조 단열 감률로 증가합니다. 그럼 여기서 뭘 해주면 돼요? 그러면 H 곱하기 십을 해주면 됩니다. 얘가 뭐가 나와야 돼? 얘가 삼십사가 나와야 돼요. 이제 계산합시다. 자, 이십 마이너스 오 에이치 마이너스 플러스 오 플러스 십 에이치가 삼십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오 에이치가 이십오, 구가 돼야 되네요. 따라서 H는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나옵니다.
되셨습니까? 일 점 팔 킬로미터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H는 천팔백 미터이다. 이거는 옳은 진술입니다. 자, 디귿. A에서 공기 덩어리의 기온이 일단 삼십사 도라는 걸 구했어요. 그럼 이슬점 구하면 되지. 이슬점 구해봅시다. 이제 이슬점이 이십이 도죠. 일 킬로미터 올라갑니다. 이슬점은 이 도 떨어지죠. 그래서 상승 응결 고도에서는 이십 도가 되겠고요. 앞으로 팔백 미터 더 올라가야 돼. 그런데 이때는 이슬점 감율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습윤 공기이기 때문에 습윤 단열 감율로 떨어지죠. 그러면 오 도씨 떨어집니다. 일 킬로미터 올라갈 때마다. 근데 팔백 미터이기 때문에 몇 도? 사 도씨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이슬점은 십육 도씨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천팔백 미터를 또 내려와야 되지. 내려와요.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 할 때마다 이 도기 때문에 일 점 팔 킬로미터 내려오면 삼 점 육 도가 증가돼야 되는 거예요, 여기서. 그럼 여기는 십구 점 육 도가 되겠고요. 빼요. 그러면 십사 점 사 도가 되면서 십사 점 사보다 크다. 값은 십오보다 크다. 틀렸죠, 얘네들은. 십사 점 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틀렸습니다. 그래서 정답은요, 이 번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 왼쪽에서 오른쪽에 관념을 버려야 됩니다. 오른쪽에서 왼쪽이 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요것은 천천히 천천히 풀면 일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온도 구하는 거. 요령 부리지 말고 그냥 하시면 돼요. 오케이. 자, 이 상승 응결 고도와 관련된 것들은 열심히 준비를 해 두셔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응용이 나왔을 때 잘 맞출 수 있어야 되고요. 기출을 또 열심히 또 한번 풀어보시면 잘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